네, 안녕하세요. 엘에스증권의 염승환 이사입니다. 최근 저를 사칭하는 여러 유튜브 방송이나 카카오톡 채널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저는 이제 엘에스증권과 함께하고 있는 이 염블리와 함께 채널에서 공식적으로 방송을 좀 하고 있고, 저를 사칭하거나 돈을 달라고 한다거나 리딩을 원하거나 이런 것들은 다 사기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각별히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염승환 이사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오일 시장함께읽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미국 증시 상황하고요. 그리고 이제 세일즈포스라는 기업이 이제 AI 관련된 기업인데 정말 좋은 또 멘트들이 있어서 한번 말씀드릴 예정이고, 엔비디아가 이제 루머라고 하는데 차세대 제품이죠. AI 지피유. 여기 에이치비엠포와 함께 출시를 육 개월 앞당해 오늘 아마 그리고 그것 때문에 좀 주가들이 또 HBM 관련주가 급등한 것 같은데요. 그런 내용이 있었고, 틱톡 미국 블랙 프라이데이 매출이 역대급이었고, 비트코인 가격은 십만 달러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MLCC 산업 이제 업데이트 한번 해드리고, 그 다음에 뭐 기업들 그 아이알이 좀 있었는데 엘지전자, 현대오토에버, 이오테크닉스 아주 간단한 보고서고요. 항공산업과 에이피알, 또 오늘 이제 은행주 때문에 증시가 안 좋았는데 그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시장 답답하시죠? 예, 미국은 연일 사상 최고치인데 뭐 정말 너무합니다. 뭐 이제 어떤 말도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냥 참, 네, <laughs> 정말 너무 답답한 그런 증시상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그 미국 증시는 급등했습니다. 나스닥이 또 급등해서 일 점 삼 퍼센트 올랐고, 아이에스엠 서비스업은 좀 안 좋았는데 그래도 증시에 큰 영향 안 줬고요. 파월 의장의 암호화폐 긍정적 발언도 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뭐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 넘겨버렸습니다. 역사상 최초고요. 마벨테크, 서비스나우 등의 AI 소프트웨어 기업들의 수익화 기대감에 이제 관련주들도 좀 급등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미국 증시는 달러 하락, 금리 하락, 예, 가운데 나스닥이 추가 급등을 했고, AI 소프트웨어 기업들, 특히 세일즈포스가 좋은 이제 멘트를 했습니다. 실적이 좋은 건 아니었어요. 근데 어쨌든 좋은 에이아이로 돈 버는 걸 보여주고 있고, 반도체에서 마벨도 호실적인 맞춤형 AI 반도체 하는 회사인데 실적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로 돈 버는 거 어렵다는 인식이 깨지고 에이아이로 수익하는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다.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지수는 급락했습니다. 좀 안 좋았고요. 그래도 여전히 오십 이상이고 열여덟 개 산업 중에 열네 개가 여전히 확장하고 있다. 그래서 좀 떨어지긴 했지만 여전히 그 오십 이상은 유지하는데, 다만 이제 방향은 좀 꺾이고 있어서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파월 의장은 미국 경제가 단단하다고 언급을 해줬고, 통화정책의 위치도 긍정적이다. 또 미국 경제 현재 경제가 구월 금리 인하 선택 당시보다 강하다고 평가를 했고요. 생각보다 성장세가 더 강하다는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인트루이스의 무살렘 총재는 금리 인하 속도를 늦추거나 일시 중단할 시점이 다가올 수 있고 과도한 금리 인하가 인하 지연보다 더 큰 리스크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분이 원래 이제 세인트루이스 연방은행 총재가 그 이 제임스 불러드거든요. 정말 유명한 매파 중에 매파인데 이제 이분이 이제 세인트루이스 무살렘 총재고, 저도 좀 생소한 분이긴 한데 어쨌든 요런 사진이 있으니까 좀 참고하시면 되겠고, 이분도 역시나 좀 매파. 예. 과도한 금리 인하가 인하 지연하는 것보다 더 위험하다. 그러니까 금리를 인하하는 거 멈춰야 된다. 이렇게 약간 매파적 발언했고, 리치몬드 연은의 바킨 총재도 신중하게 좀 금리 인하하자. 그러니까 십이월에 금리 인하 할 거예요. 칠십팔 퍼센트나 되는데 확률이 아마 내년에 금리 인하 속도가 좀 늦어질 것 같습니다. 베이지북에서는 이제 경제활동 동향 보고서인데 미국의 경제활동이 좀 증가했고 성장 기대가 확대됐고 수요도 괜찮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미국 경기 좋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경기는 조, 좋은 분위기 뭐 여전히 이어지는 가운데 금리는 좀 인하할 거라는 그런 부분들이 호재로 작용했고, 이제 미국의 엔비디아나 마이크론이 어쨌든 반도체주들이 마벨테크라는 기업이 에이아이에 대한 긍정적 의견들을 피력하고, 또 세일즈포스가 에이아이로 이제 돈 벌 수 있는 걸 보여주니까 반도체가 급등했고요. 세일즈포스는 십일 퍼센트나 급등을 했고 관련된 소프트웨어도 다 급등했습니다. 아마존이 이제 아, 어도브가 아니죠. 어도비죠. 아마존도 자체 에이아이 칩 발표했고 엔비디아를 이제 견제하는 듯한 모습이고 테슬라도 올랐습니다. 세일즈포스가 이제 컨퍼런스 콜을 했는데 여기 이제 그 세일즈포스 한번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사이트 아시죠? 제가 이제 저번 지난주에 함께 배우기 위해서 미국 기업 볼 때 요게 풀 닷컴이에요. 풀 에프 오 엘 닷컴 여기 들어가시면 돼요. 그냥 F O 바보 닷컴이에요. 예. F. 예. 요걸로 이제 여기 들어가시면 여기 뜨는데 요쪽에 세일즈포스라고 써보세요. S A L E 세일즈, 세일즈만 쳐도 이 중간에 나오죠. 세일즈포스. 요걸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바뀌는데 여기서 보면 맨 아래로 그냥 쭉 내리시면 트랜스크립트라고 있습니다. 여기 어닝 트랜스크립트 요거예요. 요거. 요게 이제 실적 발표한 자료예요. 그러니까 이 회사의 씨이오나 여러 관계자들이 나와서 설명을 하잖아요. 그 멘트들을 다 담은, 예, 그 멘트, 그 원고입니다. 원고. 그걸 그대로 보여줘요. 그래서 여기 세일즈포스 어닝 콜 그 트랜스크립트 전화로 하는 그런 이제 설명회 자료입니다. 그래서 이걸 딱 누르시면 예, 이제 들어갑니다. 밑에 요게 실제 이제 영어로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긁어서 아마 대충 복사해서 이렇게 복사한 다음에 디플이라는 사이트 아시죠? 디플.
딥플 제가 알려드렸죠. 여기다가 그냥 잠깐만요. 저는 유료를 쓰지만 무료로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딱 복사해서 붙여 넣으면 바로 옆에 다 떠요. 이렇게 한글로. 저렇게 해서 이제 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거를 일단 저렇게 해서 이제 몇 개만 따온 겁니다. 그래서 몇 개 설명드리면 AI 에이전트는 세상을 위한 완전한 디지털 전환의 시작에 불과하다. 에이전트가 로봇으로 구현된 로봇 계층도 등장할 것 같다. 이 모든 게 사회를 어떻게 변화시킬지는 현재로서는 영화나 상상 속에서 볼 수 있지만 우리는 바로 세일즈포스를 통해 이 모든 게 펼쳐지는 걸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제 상담원은 도구나 도구가 아니라 협업자가 됐다. 이십사 시간 연중무휴로 데이터 분석하고, 그러니까 모든 걸, 그러니까 상담원이 하는 역할을 이 AI 에이전트, 예, 그러니까 알아서 다 해주는 거예요. 뭐 고객과 상호작용하고 거래 처리해주고 이런 걸 이십사 시간 내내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자동화되는 거예요. 대형 병원이나 대형 호텔 이런 데도 다 침투할 수가 있고, 예, 에이전트 포스란 이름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어떤 채용회사 같은 건 아데코라는 채용회사 연간 삼억 건의 입사 지원서 처리하거든요. 예, 근데 여기서도 이제 이전에는 접수되는 대부분의 지원서를 어떻게 그거 다 봐요. 그거 어마어마한 걸. 대응이 어려운데 에이전트 포스가 수백만 건의 이력서를 이제 분류를 해요. 얘가 이십사 시간 그냥 내내 돌립니다. 그래서 그 채용 담당자에게 적합한 후보자를 딱 주-, 이제 알려주는 거죠. 예, 그런 식으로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이 완전 바뀌고 있죠. 그건 자동화가 되고 있고, 엔비디아 차세대 루빈 AI 지피유, 요게 이제 육 개월 앞둔, 이거 루머입니다. 그래서 하이닉스 에이치비엠 포, 티에스엠씨 삼 나노인데 물론 삼성도 들어갈 수도 있어요. 나중에 에이치비엠 포를 만들면. 근데 원래 이십육 년 출시인데 내년 하반기면 이건 호재죠. 그래서 저런 제품들이 빨리 나오는 건 긍정적이지 않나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틱톡은 미국 블랙 프라이데이 매출이 역대급이었다 이런 내용이고, 이 틱톡이 사실 금지령 내려 임박했어요. 내년 일월부터인가요? 일월 십구일까지 중국의 본사가 아닌 다른 새로운 회사에 매각을 해야 돼요. 그래야 미국에서 서비스가 가능한데, 그럼에도 얼마 안 남았지만 계속 성장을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틀간 블랙 프라이데이와 사이버 먼데이 이틀간 백육십오 퍼센트나 매출이 급증했습니다. 틱톡샵은 이제 영상 콘텐츠에다가 밑에 쇼핑을 결합한 건데, 우리나라 이제 요즘에 유튜브 쇼핑 대표적인 기업이 이제 카페이십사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유튜브가 확실히 대세인데 미국은 틱톡이 정말 잘 나간다고 합니다. 근데 어쨌든 트럼프는 틱톡 금지령 발효를 중단시킬 수도 있대요. 트럼프는. 그래서 대선 기간 젊은 층을 겨냥해 틱톡 구하기 공약을 이행하지 않겠냐. 그래서 좀 변수는 있을 것 같고요. 요게 이제 그 이 미국의 유명한 이름이, 이름이 뭐였죠? 예.
아무튼 되게 유명한 이제 그 인플루언서로 좀 알려졌는데, 예. 아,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네요. 근데 이분이 예전에 삼양식품의 그 불닭볶음면 있죠. 요거를 이제 자기 영상에다 틱톡에다 올려가지고 먹는 걸 막 보여준 거예요. 그래서 불닭볶음면 실제 정말 많이 팔렸어요. 예. 근데 이번에 우리나라 화장품 머드 있죠. 요거까지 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의 화장품이나 음식료를 소개하는데 우리나라가 브랜드 광고가 돼버리는 거죠, 어떻게 보면. 예. 그러니까 틱톡이란 이제 거에 정말 이게 대단한 거죠. 홍보 효과가. 그래서 예, 틱톡이 이번 블랙 프라이데이도 야, 주, 주류임을 명확하게 보여줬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십만 달러를 돌파했고요. 예, 트럼프의 정치적 규제적 지원에 베팅하고 있고, 트럼프 승리에 오십 퍼센트나 올랐고, 예, 그 다음에 게리 겐슬러를 해임하고요. 증권거래위원회 위원장으로 암호화폐를 옹호하는 폴 앳킨스를 지명했습니다. 하워드 러트닉, 일론 머스크는 암호화폐 애호가들이죠. 이 사람들을 고위직에 앉혔고, 그래서 원래 게리 겐슬러라는 사람은 되게 알트코인이나 이런 걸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규제 엄청 했어요. 막 소송도 하고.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없어지는 거예요. 그 이제 황금길 맞겠죠. 여기에 기관들 들어오고요. 이티에프 나오고 블랙록 같은 유명한 회사들이 암호화폐 삽니다. 그래서 옛날에 사기라고 했지만 이젠 사기라고 안 하고 암호화폐를 하나의 자산이다. 예. 그래서 이번 비트코인 상승세는 과거랑 완전히 다르고요. 친기술적인 대통령 당선자, 빨간색 상원, 빨간색 하원, 레드 웨이브, 공화당, 국민투표를 통해 건설하라는 국가의 명령이 있었다. 그래서 암호화폐가 너무 오르는 건 또 걱정은 되지만 오르는 이유는 좀 명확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에 뭐 암호화폐 워낙 많이들 하시니까요. MLCC는 일단 중국이라는 나라가 또 MLCC까지 지금 <clears throat> 위협을 하고 있어서 좀 부담이 되긴 하지만, 무라타도 원래 점유율 높, 높이는 전략보다는 좀 수익성 위주로 가려고 했는데 이번에 점유율을 높이는 쪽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중국의 위협이 있는 건데 점유율이 좀 많이 감소했어요. 삼성전기는 이십 퍼센트대 유지하고 있고요. 예, 어쨌든 중국과 겹치는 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을 이기려면 전장, 자동차 쪽, AI 서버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거기서 굉장히 잘하고 있고 중국은 거기 못 따라옵니다. 그래서 삼성전기가 이쪽 AI 서버용 쪽에서 과점화돼 있고 탑재량도 되게 많아요, 에이아이는. 그래서 삼성전기를 선호한다 이런 내용이고, 서버 비중도 이제 칠 퍼센트까지 늘어날 걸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주가가 좀 잘 안 돼서 그렇지 전체적인 흐름은 어쨌든 서버나 이런 쪽은, 예, 그 AI 쪽은 좀 잘 지금 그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엘지전자가 하드웨어에서 이제 소프트웨어, 이제 그 티비에 웹 오에스라고 그러죠. 요즘에 스마트 티비 사면 자체적인 막 프로그램 나오잖아요. 거기에, 예, 거기에 이제 광고 같은 거 붙고 하는 건데, 그걸 통해서 이제 고성장을 할 것 같다. 근데 얼마만큼의 수익이 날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가전제품이 잘 안 팔리니까.
현대오토에버는 삼 분기 실적은 부진했지만 내년은 아무래도 우리나라 대표 자율주행 회사잖아요. 그리고 대주주 지분이 많고, 그래서 환, 이런 환, 우호적인 환경 조성은 좀 긍정적입니다. 이오테크닉스가 일단 이제 그 사실 지금 반도체가 워낙 안 좋은데 오늘 폭등해 버렸어요. 갑자기. 예, 하루 만에 좀 올라가 버렸고, 예. 한국 메모리 생산업체 이십오 년 자본 지출은 신규 생산 능력 증설보다 공정 전환 및 후공정 중심의 진행이 예상된다. 후공정이 중요한데 레이저로 이제 예, 뭐 마킹도 하고 이제 그 칩을 절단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레이저로 하죠. 그래서 정말 핵심이죠. HBM 하려면 반드시 필요한데 일본의 디스코가 일 위지만 이제 이오테크닉스가 이 시장에 뛰어들어서 점유율을 가져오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반도체 비중이 높고 레이저 장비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미 공급하고 티에스엠씨에 공급한다라고도 알려져 있죠. 그래서 내년에 실적 좋아질 것 같고, 이게 제가 이제 그 생각한 이제 예전에 만들었던 자료인데요. 세계 일 위 반도체 장비 삼 인방, 이것도 저는 아이디어로 좀 생각을 해서 예전에 하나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첫 번째가 이오테크닉스. 물론 디스코가 일 위인데 어쨌든 레이저 마킹 장비는 일 위고요. 이제 디스코가 하고 있는 그 시장에 들어가서 지금 잘 하고 있고, 또 레이저 annealing, 요거 이제 웨이퍼 안에 뭔가 이제 뭔가 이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거를 열 처리를 통해서 웨이퍼를 이제 잘 그 치료해주는 장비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 레이저 그루빙, 요게 뭐예요? 그루빙은 이제 요 이 홈을 파가지고 레이저 이제 우리가 어떤 걸 자를 때 미리 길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럼 그거 보고 자를 텐데 그 길 터주는 거죠. 그런 것들을 지금 해서 독점을 깨고 있다. 그리고 에이치비에스피는 고압수성 annealing 장비 뭐 글로벌 일 위 회사인 거 아시죠? 하이케이 소재 이제 요거를 증착할 때 어쨌든 계면 결함이 생기거든요. 표면에. 요거를 이제 치료해주는 장비고, 어쨌든 글로벌 일 위고, 파크 시스템즈는 이제 반도체형 원자 현미경 검사하는 겁니다. 요것도 세계 일 위 기업. 예, 그리고 이오테크닉스는 예전에 한번 설명드렸지만 베일리 기포드라는 아주 유명한 자산운용사가 사백조 정도 규모인데 이 회사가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 건데, 이오테크닉스 지분을 한 한 달 전인가? 예, 추가 지분을 했죠. 그리고 디스코보다 또 좀 뛰어난 게 pico, femto라고 하는데 이게 굉장히 짧은 펄스거든요. 굉장히 짧아요. 저게 짧으면 짧을수록 초고정밀 작업이 가능한데 이오테크닉스가 예, 어떻게 보면 좀 디스코보다 뛰어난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좀 경쟁력은 있다라고 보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항공주는 이제 저점 매수 기회로 활용하자. 어제 좀 많이 흔들렸지만 업황은 괜찮고요. 공급은 여전히 줄고 더 줄겠죠. 이제 합종연횡 하니까 중대형기 공급 부족은 이, 삼 년간 더 이어질 것 같다. 이런 내용이고, 일본 위주의 공급 쏠림이 이제 중국으로 재배치되고 있는데 운임 하락폭도 제한적. 일본에 너무 경쟁을 서로 하면 공급이 늘면 어떻게 돼요? 안 좋아지죠. 근데 이거를 중국이 이제 무비자 하니까 분산시켜요. 그럼 일본 가격도 유지되고 좋은 거죠. 환율은 올 사월, 사월과 칠월에도 높았지만 여행 수요 견조했거든요. 여기에 또 지금 그 국제유가까지 떨어지고 있어서 좀 긍정적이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에이피알은 이제 다올투자증권에 어쨌든 대한항공도 이제 합병하니까 좀 괜찮지 않나 이게 보, 보고 있고요. 에이피알은 이번 삼 분기 실적은 좀 부진했지만 블랙 프라이데이 저거 이제 집중하려고 거기다 운송을 많이 해서 운반비가 많이 늘었어요. 실제로 지금 메디큐브가 이제 구글 트렌드 검사하는 건데 이번에 조선미녀나 코스알엑스가 항상 우위였거든요. 역전해버렸죠. 압도적으로. 메디큐브가 지금 화장품입니다. 에이피알에 피부 미용 의료기기만 있는 게 아니라 화장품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부스터 프로 판매 개시 후 미국 트래픽이 증가하고 있고, 예, 주력인 부스터 프로는 주름 및 안티에이징 기기 일 위입니다. 음. 사 분기 영업이익은 그래서 turnaround 할 것 같다. 어제도 한 분이 이제 그 제가 라이브 할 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내년 전망 사 분기부터 좋아지지 않겠냐. 특히 미국이 중요한데 미국에서 성과를 좀 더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다만 이월 이십칠일 날 일 년 보호예수 물량 해제되는데 근데 대부분 해제됐어요. 많이. 그래서 일 퍼센트라 그렇게 규모는 크지 않다. 다만 요게 나올 수 있다는 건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대형 은행주가 지금 주가 급락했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해석인데 삼 대 은행지주 주가가 사 일 급락했고 오 일에도 급락 중이고 오늘 엄청 빠졌어요. 은행주들. 왜냐면 이제 이 계엄 이슈 때문에 정부가 추진하던 이런 부분들이 좀 동력이 잃어버리는 거 아닌가. 정부가 주도했죠, 은행은. 그러면 이제 주주환원을 줄여버리면 그동안 올랐던 게 훼손되잖아요. 그것 때문이에요. 그럼 그렇다고 그동안 주주환원 했다고 하는 걸 다 돌립니까? 그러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세 가지 가정을 줬는데 예를 들어 그냥 그대로 구만 원으로 가정하고 주가를 이 기존대로 준다고 하면 칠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발표한 대로. 근데 만약에 이걸 줄여요. 이십사 년 수준으로. 그러면 육 퍼센트 주주 수익률로 나 배당 합쳐서. 모든 정책이 다 옛날로 돌아가. 옛날 과거로. 예. 주주환원 약할 때 그럼 사 퍼센트 조정. 그것도 매력적이죠. 낮은 거 아니죠. 그래서 모든 게 백지화되는 것도 비현실적이니까 지금 이십사 년 수준에서 자사주 매입 소각이 유지되고, 그러니까 두 번째 정도 배당 중에 한 육 퍼센트 수익률 나온 그 정도만 보면 지금 주가는 좀 너무 과도한 하락 아니냐. 저도 그렇게 보고요. 밸류업을 저는 뭐 어쨌든 이 계엄 사태가 터졌다고 해서 뭐 이제 안 한다 그렇게 보지는 않거든요. 근데 오늘 은행주 영향은 좀 너무 과도하지 않나. 아이고, 이게 핸드폰에서 뭐 갑자기 <laughs> 구글이 혼자 얘기하고 있네요. 근데 어쨌든 이제 저도 그렇게 보고 있어서 은행에 대한 거는 좀 너무 좀 과도한 하락 아닌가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정말 어렵네요. 막 이렇게 변동성이 크니까. 그래서 은행주도 갖고 계시다면 뭐 보유하는 게 맞지 않나. 오히려 또 기회가 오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그 내부자 매수는 없었고, 예, 어제 공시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공시만, 여기 에스엔에스텍 아시죠? 그 이유브이 그 pellicle하고 blank mask 이제 만드는 기업인데, 어제 신규 시설 투자 blank mask라고요. 이 비어있는 마스크인데 거기에 회로 그려가지고 빛을 쏴가지고 이제 밑에 웨이퍼에다 그리는 거예요. 이거 한마디로 마스크, 여기다 회로를 그리기 전에 비어있는 마스크를 blank mask인데, 이유브이용은 또 당연히 더 비싸죠. 훨씬 만들기 어렵고. 근데 이게 일본의 호야가 독점인데, 이제 이거 양산 준비 위한 설비 투자 들어가니까 개발은 끝난 것 같네요, 보니까. 그죠? 그래서 십이월 사일부터 일 년 동안 양산 설비 투자 들어가서 아마 내년 이제 십이월에 끝나면 이십육 년부터 양산 들어가겠죠. 그래서 노광장 빛을 쏴서 마스크 여기 설계도가 있는데 이걸 통과하는 거죠. 이렇게 마스크 처음에 비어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마스크를, 예, 그 회로를 입히고 설계도를 이제 빛을 쏴가지고 이유브이냐 디유브이냐 차이인데 이유브이가 훨씬 어렵죠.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마스크에 싸서 웨이퍼 회로를 그려서 반도체를 제조하고, 회로 설계도가 없는 마스크, 비어있는 걸 blank, 새겨진 걸 photomask라고 합니다. 난이도가 높고, 그 다음에 오늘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어쨌든 이제 자기 주식 소각이 좀 있었어요. 일 점 삼팔 퍼센트. 그래서 주주환원 하고 있어서 긍정적이고, 어제 이제 한 분이 좀 질문도 해주셨지만 에스케이바이오팜은 뇌전증 신약 그 세노바메이트 중국 예, 신약 승인 신청 있었는데 이것도 호재죠. 예, 그래서 중국에 이제 승인을 받으면 나중에 엑스코프리, 미국에도 엑스코프리거든, 뇌전증. 그래서 미국과 중국으로 시장이 이제 확대될 수 있어서 긍정적이지 않겠냐라고 일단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공시 보여드렸고, 네. 일단 이제 시장 좀 마무리 할게요. 예, 뭐 요즘에 뭐 보고서가 아주 많지가 않아가지고 뭐, 뭐 최대한 저도 짧게 할 수 있으면 짧게 하겠습니다. 요즘에 이제 뭐 길게 보는 걸 별로 안 좋아하시니까. 아, 근데 뭐 장에 좋아보면 또 한 시간 해도 뭐 당연히 기분 좋게 들으실 텐데 시장이 뭐 이 모양이니 뭐 그죠. 예, 참 어렵죠. 어쨌든 삼성전자가 지금 오늘 하이닉스랑 다행히 또 아까 루빈이란 신제품이 빨리 나온다는 이제 이슈 때문인지 몰라도 좋았는데, 오늘 뭐 아시겠지만 고려아연이 난리가 났고요. 이백만 원까지 갔습니다. 이건 좀 비정상적인 상황인데 각별히 투자 주의하시고요. 기아가, 기아랑 현대차 오늘 좀 급락한 이유가 현대차가 그 이제 이번에 계엄 그 부분 때문에 파업 선언을 해버렸어요. 갑자기 생산 중단 공시가 떴어요. 그래서 좀 악재가 나왔고 자동차가 좀 안 좋고요. 그래서 은행주 박살이 났고, 어제 올랐던 카카오 그룹주는 오늘 다시 급락했고, 그 다음에 방산주도 오늘 좀 안 좋아. 방산주는 제일 좋은 건 이제 내년에 우크라이나 전쟁이 실제 끝나면 아마 주가가 흔들리겠죠. 그때가 저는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해요. 워낙 많이 올랐으니까 방산주는 조금 그런 부분은 염두에 두시고, 그리고 오늘 에스케이 스퀘어 올랐고 삼성전기 오랜만에 올랐지만 뭐 정말 반도체나 일부 아이티 빼면 정말 오늘 다 안 좋았습니다. 예, 특히 밸류업하는 또 엔씨소프트는 이번 신작 게임 이제 공개된 것 같은데 평이 안 좋은지 몰라도 어쨌든 오늘 폭락해 버렸고요. 엘아이지넥손, 방산, 뭐 카카오페이 안 좋았고, 코스닥은 잘 버티다 오후에 좀 꺾였는데 알테오젠과 에코프로비엠이 좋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차전지 여전히 안 좋은 가운데 엔터주도 안 좋았고, 그나마 오늘은 반도체가 좀 다행이죠. 그동안 제일 많이 빠졌는데 흡스프, 이오테크닉스 오늘 급등을 해버렸고, 테크윙, 그러니까 다 HBM 관련주죠. 우리 한번 공부했던 요쪽이 다 급등을 해버려요. 아이에스씨, 그죠? 그러니까 반도체가 좀 살아났으면 저도 좋겠는데 장은 안 좋지만 그나마 오늘은 좀 긍정적인 부분은 이렇게 반도체주들이 좀 급등했다는 거, 이 부분은 조금 그나마 좀 긍정적인 부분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오늘 시총 상위 기업 중에서는 이스트소프트가 AI 소프트웨어인데 확실히 지금 요즘에 AI 소프트웨어가 우리나라에서도 강한 것 같고, 다만 오늘은 뭐 HBM 관련주들 반도체 이쪽이 좋았고, 반면에 여기 최근에 좀 올랐었던 일부 기업들은 좀 크게 흔들렸던 것 같습니다. 코스피 쪽에서는 오늘 거래대금 상위 쪽에선 고려아연, 하나투, 비트코인이죠. 하나투자증권 하면 일진 전기주 이쪽 에이피알도 올랐고요. 반면에 엔씨소프트, 이수페타시스는 지금 왜 또, 잠깐만요. 여기 또 왜 이러나요? 십이 퍼센트요? 제이오 뭐 인수 아직 결정은 안 됐어요. 예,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근데 유증 제동 걸렸고 인수 포기한다고 해서 이제 호재였는데 오늘은 또 아직 뉴스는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화솔루션도 오늘 안 좋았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그룹주 전반적으로 좀 좋지는 않았고, 자동차가 좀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국내 주식시장은 어쨌든 지금 종합주가지수 육 개월째 하락이고요. 정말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닌가요? 아무리 그래도 코스닥도 그렇고 정말 육 개월 하락은 정말 아닌데 너무 과도한 하락이 계속 이어지고, 외국인들 이제 분위기 분명히 좋았는데 계엄 선포 때문에 예, 전국이 불안해지면서 외국인은 일단 도망가고 있습니다. 그게 좀 아쉬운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색, 그리고 업종으로는 이제 HBM, 네, 오늘 반도체 날이에요. 한마디로 오늘은 반도체 쪽이 주도했고, 반면에 은행주, 예, 방산주, 이런 우주항공, 엔터주 이런 쪽은 오늘 뭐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건설주도 오늘 좀 많이 빠졌고요. 인터넷주도, 자동차 이런 업종들이 오늘 부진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정말 좀 쉽지 않네요. 시장도 어렵고 갑작스러운 이런, 예, 어쨌든 또 이 뭐 탄핵 정국도 아마 지금 갈 것 같고, 근데 탄핵이 쉽진 않을 것 같고요. 예, 어쨌든 정치 불확실성 이어지고 상법 개정은 아마 될 가능성이 높아요. 예, 상법 개정 아마 민주당이 밀어붙일 가능성이 좀 높은 것 같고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시장은 상당히 좀, 예, 불확실성 때문에. 근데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천오백 이하에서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또 코스닥 같은 경우도 정말 지금 많이 빠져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대반등 나온다고 보고 있거든요. 한 번은 십이월에. 타이밍은 모르겠어요. 뭐가 계기가 생겨야 되는데, 그러나 포기하지 마시고 오늘 반도체처럼 이렇게 한 번씩 또 화끈하게 오르는 모습들이 나올 거예요. 근데 그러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재료가. 그런 것들을 좀 기대하시면서 좀 잘 좀 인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고생들 하셨고요. 예, 매일매일 힘든데 기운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요즘에 좀, 좀 강연회가 여러 군데 있어가지고 이렇게 많은 분들 만나고는 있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좀 그 실제 만나는 분들 이렇게 보면 대부분 그렇게 너무 또 동요는 안 하시더라고요. 예. 뭐 하루 이틀 이게 약간 좀 그런 거 있죠. 자포자기. <laughs> 좀 안타깝게도 좀 한국에 대한 자포자기. 뭐 매일 그런데 뭐, 예, 어떡하냐 뭐 이런 말씀들 많으시고, 근데 또 미국 주식 하신 분들은 또 괜찮으시고 그러신 것 같고, 그래서 그러나 미국도 영원할 순 없으니까 미국도 좀 조심은 하시고요. 너무 많이 오른 건 사실이니까. 네. 아무튼 오늘 고생하셨고요. 저는 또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